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갤럭시 S24가 출시를 했죠. 지금 사전 예약 기간 중인데 아직까지도 결정을 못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S24 구매 가이드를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발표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번에도 역시나 스냅드래곤 때문에 울트라를 무조건 가야 되는구나, 엑시노스는 뭐 똥시노스다 막 이러면서 기본 모델이랑 플러스 모델은 완전히 배척되는 그런 느낌이었죠. 근데 막상 테스트를 직접 해보니까 기본 모델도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무엇보다 플러스 모델 요게 진짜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그럼 하나하나 좀 소개해 드릴 텐데 제 채널에서 갤럭시 S24 요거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그럼 먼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갤럭시 S24 그리고 24 플러스는 완전히 각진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전체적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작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뭐 배치라던가 버튼 같은 거 이런 거는 크게 다르지 않은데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뭐니뭐니 해도 각진 모서리입니다. 이게 마치 아이폰처럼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사실 이 테두리만 봐서는 이게 갤럭시인지 아이폰인지 이제는 구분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달라진 점은 밑에 쪽에 있는 이 스피커 홀이 이제는 구멍구멍 뚫린 게 아니라 일자로 배열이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슨 micro SD 꽂힐 것처럼 생겼는데 싶다가도 아, 이게 스피커구나. 근데 소리가 막 엄청 차이 난다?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는 좀 체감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또 달라진 점은 이 내면의 베젤이 전부 다 일정해졌다는 거예요. 지금 왼쪽에 있는 23 울트라의 경우에는 특히 상하단 이쪽 부분이 좌우 베젤에 비해서 조금 더 좀 넓었죠. 그런데 우측에 있는 24 울트라의 경우에는 이 내면의 베젤이 거의 일정해졌다. 그래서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냥 똑같은 것 같다. 그래서 좀 일체감이 좀 돋보입니다. 그런데 다만 이제는 엣지가 아니라 플랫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약간 좌우 베젤이 조금 더 좀 두꺼워졌나? 이런 생각도 살짝은 들어요. 거의 뭐 비슷하거나 좀 두꺼워진 그런 느낌? 아마 제가 알기로는 맨 처음에 엣지 요거를 선택했을 때가 이 베젤을 좀 시각적으로 좀 줄여져 보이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거에 영향이 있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기본이랑 플러스 모델의 경우에는 그립감이 그냥 진짜 아이폰 13이나 14 시리즈 완전히 각졌던 시리즈 있잖아요. 요거랑 거의 비슷해요. 그렇다고 15 프로랑 비슷하냐? 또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 15 프로의 경우에는 약간 여기가 좀 둥글둥글해지면서 그립감이 완전히 각져 있다 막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 살짝 부드러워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런 그립감이랑 좀 달라요. 대신에 좀 비슷한 거는 15 프로의 경우에는 옆면이 무광이 아니라 전부 다 이제 무광으로 일체감 있게 되어 있죠. 이런 시각적인 디자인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후면이랑 옆면의 테두리가 일체감 있는 색상인 거는 15 프로랑 비슷한데 완전히 각져 있는 이 그립감은 13 프로나 14 프로 이 시리즈랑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그립감이며 전체적인 느낌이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물론 손으로 딱 느껴지는 이 조금 더 각져진 그런 느낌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그게 기본이나 플러스 라인업이 바뀐 것만큼의 그런 체감은 아니긴 해요. 사실 이제 디자인의 경우에는 거의 완성형에 가까워진 거 아닐까, 아니면 굳이 혁신적인 변화가 필요하지 않다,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하지만 디자인에서 요번에 좀 아쉬운 거는 색상입니다. 삼성닷컴 전용 컬러의 경우에는 꽤나 괜찮은 것들이 있었는데 후면 컬러들이 생각보다 좀 별로더라고요. 저는 울트라의 그레이를 주문해가지고 지금 배송을 기다리고 있는데 요번에 딱히 선택할 게 없어가지고 택하긴 했습니다. 그나마 괜찮은 거. 그레이만 지금 배송이 거의 한 달 정도? 그 정도 밀려있다는 걸로 들었어요. 근데 반면에 옐로우랑 뭐 바이올렛 이 정도는 거의 뭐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았다. 대략적인 색상에 대한 감이 좀 느껴지죠. 뭔가 이런 각진 디자인을 아이폰을 좀 따라하다 보니까 뭐 색감으로 좀 뭔가 승부를 보려고 했나, 새로운 시도를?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냥 완전히 클래식한 화이트 요거라도 좀 내줬으면은 아마 그쪽으로 좀 많이 몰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개인적으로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면은 요게 상당히 많이 발전을 했더라고요. 한 크게 두 가지 정도 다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은 최대 밝기가 2600니트까지 올라갔다는 거. 그래가지고 기존에는 1750니트 그 정도 올라갔다고 해요. 근데 이게 2600니트까지 최대 밝기를 뽑아 올린 거니까 와, 이거는 진짜 엄청난 발전이 있었다. 물론 이건 스펙상의 밝기긴 한데 스펙상으로도 이 정도가 올라갔다라고 발표를 하는 거 보면은 상당히 좀 훌륭한 수준이겠죠? 아마 정확한 거는 뭐 아마 플루님께서 올려주시겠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베젤에서의 장점도 있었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거는 울트라에만 해당하는 거긴 한데 이 반사율 요게 엄청나게 개선이 됐습니다. 제가 최근에 리뷰했었던 갤럭시 북 4 프로 요거에서도 반사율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디스플레이 극찬이 쏟아지고 있었죠. 아마 근데 비슷한 수준으로 내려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왼쪽에 있는 S23 울트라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24 울트라 이렇게 보면은 특히 이렇게 상단에 있는 이런 거를 같이 비교를 해봐도 와, 그냥 거울처럼 보이는 왼쪽에 있는 23 울트라랑 훨씬 이 반사율이 좀 줄어든 오른쪽에 있는 24 울트라 요게 확연하게 차이가 좀 보이죠. 근데 이게 좀 육안으로 봤을 때는 북4 프로만큼의 반사율 개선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양옆에 두고 비교하면 엄청나게 좋아졌다는 거, 그 점만큼은 분명한 것 같아요. 하지만 또 반면에 아쉬운 거는 요걸로 이제 급 나누기를 했어요. 물론 앞으로 설명드리겠지만 이전들에 비해서는 급 나누기가 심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진 않지만 이 디스플레이가 좋아진 게 굉장히 큰 메리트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울트라에서만 느낄 수 있다는 거 요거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또 반면에 기존에도 좀 잘 사용해 왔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신경 안 썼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연장하는 정도, 그 정도로서 기본형이랑 플러스를 선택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히 아쉽긴 아쉽다. 하지만 그렇다고 기본형이랑 플러스 요거 무조건 안 좋아 디스플레이가? 그건 또 아닙니다. 기본형은 좀 안 좋긴 해요. 근데 플러스는 해상도에서의 업그레이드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점점 이 급 나누기의 그 체급차 있잖아요. 그 계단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좀 급 나누기 이런 거 하면 또 성능이 또 떠오르잖아요. 요번에 가장 많이 좀 화두가 되었던 스냅드래곤이 들어간 울트라 그리고 엑시노스가 들어간 나머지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 요런 게 좀 차이가 있었는데 그렇다면 이 기본 모델들 이거 선택하면 안 될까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선택해도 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성능을 따져봤을 때에도 엑시노스 2400이 일단 플러스 모델 기준으로는 23 울트라보다 더 성능이 좋은 게 파악이 되었고 거의 뭐 이제는 아이폰이랑 비비는 수준?
그리고 발열의 경우에도 너무나 잘 잡은 것 같아요. 베이퍼 챔버도 상당히 커지게 하면서 발열도 좀 많이 잡았다, 그런 게 좀 느껴지는 정도였습니다. 물론 이 점수라는 게 실제 체감이랑 완전히 비례한다? 뭐 그런 건 아니긴 합니다만 그래도 객관적인 수치로서 볼 수 있는 지표죠. 뚜렷하게 발전이 있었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발전의 정도가 꽤나 의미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기본형의 경우에는 램이 8기가고 이 플러스의 경우에는 12기가, 울트라랑 같은 램을 써주죠. 그러다 보니까 기본형을 선택하는 분들, 이 작은 화면을 선택하는 분들은 조금 아쉬움이 나올 수가 있고, 플러스 모델의 경우에는 가장 좀 수혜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요즘에는 스마트폰이 워낙 좋아지면서 2년 만에 딱 바꾸는 그런 분들이 여전히 많긴 하겠지만 점점 점점 이게 길어지는 추세라고 하죠. 제가 얼마 전에 봤던 것까지만 하더라도 2년 6개월인가 2년 10개월 이 정도가 평균 사용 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많이 쓰는 분들의 경우에는 3년, 4년 이렇게도 지나갈 수가 있는데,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는 기본형의 8기가 요거는 조금 나중에는 좀 버벅임을 감수하면서 사용해야 되는 정도, 그 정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 기본형 플러스 모델 울트라 이렇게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그나마 좀 카메라 부분이겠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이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울트라에는 10배 광학줌이 아니라 5배 광학줌이 들어갔죠. 그리고 5천만 화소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화소수를 잘 좀 이용해가지고 10배 줌까지도 약간 광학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뭐 2배, 3배 이런 것들도 중간중간 편하게 쓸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요거는 제가 카메라 테스트 별도로 해보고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만 이런 거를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사실 기본형이나 플러스 모델 요 정도 수준으로도 뭐 이미지를 못 봐줄 만하다? 절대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큰 게 필요 없다, 굳이 비싼 게 필요 없다 이러면은 울트라를 이제 갈 이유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플러스 모델이 그 중간다리 역할을 상당히 잘하게 나온 것 같아요. 대략 가격 차이는 기본 모델, 플러스 모델, 울트라 대충 20만원씩 차이가 나죠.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기본형에서 플러스 모델로 올라갈 때 그 계단 차이가 1이라고 한다면 울트라로 넘어갈 때 계단 차이가 한 0.7 정도? 약간 그 정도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어느 부분에다가 중요도를 좀 더 줄지 이런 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요. 가격 얘기가 나와서인데 이번 사전 예약에서는 갤럭시 S24 시리즈가 좀 할인율이 좀 적은 것 같아요. 기존에 있었던 우리의 인식상 뭐 사전 예약을 하면 적어도 10% 이상의 할인을 받으면서 구매를 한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많은 할인폭은 아니었던 것 같아서 체감되는 가격은 조금 더 높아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애초에 정가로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서 맨날 할인을 때려서 의미 없는 정가가 되는 거, 이런 마케팅 수법에 좀 반대하는 편이긴 했는데, 기존에 그동안 삼성이 좀 깔아뒀던 그런 인식들이 있다 보니까 뭔가 체감상 좀 가격이 높아졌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체감 가격이 올라간 느낌이랑은 또 다르게 이번에는 인기 컬러들은 완전히 좀 배송이 밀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뭐 아이폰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인기 컬러는 막 한 달 동안 밀리고 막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은데, 또 막상 또 사람들이 가격보다는 뭐 성능이라던가 아니면 디자인 같은 거 이런 게 또 설득이 되면 또 많이 구매를 하는구나, 이런 게 또 다시 한번 또 느껴지네요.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하자면은 기본형의 경우에는 23대랑 엄청 크게 임팩트 있다, 약간 그런 느낌보다는 조금 성능이 업그레이드 되었다, 약간 요 정도만 좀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또 이제 당연히 디자인 같은 경우에 있고요. 근데 플러스의 경우에는 뭐 충전 속도라던가 막 여러 가지가 진짜 많이 발전이 되면서 이건 확실히 좀 업그레이드 느낌이 난다, 그런 느낌이고, 울트라의 경우에는 그냥 평이한 수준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채널에서 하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 요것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